자, 24번 다음 주어진 문장에서 알 수 있는 것은, 자, 내가 많은 돈이 있다면 나는 차를 살 텐데. 자, 이거 여러분 제가 여러 번 여러 번 이야기하지만 이거 진짜예요, 가짜예요? 그쵸, 가짜입니다. 아, 내가 그 돈이 많으면 내가 차를 살 텐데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내가 돈이 없어서 차를 못 산다 이 말이잖아요. 그거를 생각할 수 있어야 돼요. 그죠? 자, 내가 돈이 없어서 차를 못 사는구나. 답은 뭐예요? 나 돈 없다 이 말이겠죠. 그죠? 다음 26번 갈게요. 자, 다음 상황에서 수가 할 수 있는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은 Sue wants to phone Steven, but she can't because she didn't know his number, she said. 자, 스티븐한테 전화하고 싶은데 전화번호를 몰라요. 그럼 뭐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아, 내가 그 스티븐 전화번호를 안다면 전화를 할 텐데 뭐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러면 내가 그의 번호를 안다면, 자, 이거 시제가 뭐예요? 현재니까 공식을 써보는 거예요, 여러분. If 주어 과거 동사, 주어 would 동사 원형 이렇게. 그러니까 몇몇 친구들이 그렇게 물어봐요. 아, 이거 쓸 시간이 없어요. 시험 때는 지금 바빠요. 이렇게 하시는데 이게 지금 중학교 시험이잖아요, 여러분. 중학교 시험은 시간이 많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공식 쓰시고 맞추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에요. 효과적이에요. 자, if 주어 과거 동사, 주어 would 동사 원형. 자, 이렇게 쓰고 찾아볼까요? 그러면 답이 자, 이렇게 뒤집어져 있다. 그죠? 내가 그의 전화번호를 안다면 과거 맞습니까? 맞네요. 그죠? 내가 그에게 전화를 할 텐데 해서 답은 2번이 맞겠죠. 그 다음에 28번 갑니다. 자, 다음 대화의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말을 골라보세요. 자, I wish I could make friends with Tom. 내가 이거 I wish라는 건 여러분, 이거 뭐야, 처음 보는 건데 당황하지 마시고 이거 if랑 똑같아요. 뭐뭐라면이란 뜻이에요. 내가 탐과 친구가 된다면 이 말이거든요. 아, 내가 친구가 된다면 좋겠다. 자, 내가 너라면 나는 그와 친구가 될 텐데 이 말이거든요. 그러면 친구가 된다는 거는 답이 5번이겠다. 그죠? 근데 이거는 조금 생뚱맞은 문제겠다. 그죠? 다음에 30번. 자, 우리말을 바르게 영작한 것은 지금 그가 여기 있다면 그가 나를 도와줄 텐데. 자, 이것도 지금 시제가 현재죠. 만약 지금 그가 있다면 그런 공식을 써보는 거예요. If 주어 과거 동사, 주어 would, 동사 원형 이렇게 쓰고 생각하는 거예요. 찾아볼까요? Was는 아예 안 된다 그랬고 is도 아니고 거기 있다면이니까 답은 3번이 맞겠다. 그죠? 오케이?